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트러스 종류 생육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시트러스는 대략 10품종이 되고요. 특히 레몬을 좋아하기 때문에 레몬 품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것은 무늬 불수감입니다. 4년생입니다. 두 번째는 유자입니다. 유자. 겨울철 관리를 소홀히 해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키라임입니다. 얘는 제라몬, 제주에서 개발한 한국형 제라늄 제라몬입니다. 제라몬. 그리고 삽목한 무늬 불수감. 이건 어린 개체인데 레몬 로쏘 싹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마트에서 파는 일반 레몬입니다. 새순이 많이 올라왔죠? 아쌈입니다. 아쌈. 아쌈 레몬. 그리고 이건 일반 레몬입니다. 이제 보이시죠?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건 무늬 불수감, 탱자에 접목한 접목주입니다.
이거 핑크 레몬. 핑크 레몬이 칼라가 예쁘죠. 이것도 탱자에 접목한 접목지입니다. 작년 3월 26일 날 그때쯤에 접목을 한 것 같아요. 이건 무늬 불수광. 이것도 재작년에 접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홍미향 귤 종류입니다. 홍미향 싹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일반 레몬이고요. 그리고 얘들은 타르코 블러드입니다. 타르코 블러드 오렌지. 타르코 블러드 오렌지. 일단 응애는 안 보입니다. 이건 고흥유자, 고흥유자 접목주. 레몬입니다. 레몬. 레몬 꽃눈이 왔어요. 꽃눈이 와서 지금 꽃봉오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타르코 오렌지 2021년도에 접목한 겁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며칠 전에도 비가 계속 왔고요.
제가 레몬을 좋아하거든요. 레몬 향을. 이것을 좀 구입을 해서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레몬 착즙이 20% 들어있네요. 제가 원하는 레몬 향이 약하기 때문에 일부러 집에서 취미생활 정도로 조금씩 지금 키워보고 있습니다. 일단 병증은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고, 딱 한 개 지금 영양이 부족한 것 같고 응애가 올 뻔했어요. 그래서 응애약을 한번 쳐주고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몇 개 안 돼요. 보통 보면 병해충이 오게 되면 병징은 잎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남은 잎을 살펴보시고 잘 예찰을 해서 미리미리 방제를 하시면은 열매도 달릴 것 같습니다. 화분이 좀 작아요. 한 뼘? 한 뼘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비가 그치고 나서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분갈이 흙은 시중에 파는 저렴한 원예상토 또는 밭의 흙, 부숙된 완숙된 퇴비, 이러한 것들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무늬 불수감이 저는 이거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지금 1m 한 20 정도 큰 것 같아요.
꽃눈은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겨울에 추워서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건 돌나물. 여기에 천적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돌나무를 화분마다 조금씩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화분 재배 시 직사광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아서 화분마다 현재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 반뼘밖에 안 되는 경우는 분갈이 이후에, 지금 이렇게 비가 내릴 때 빗물을 맞추는 이유는, 비를 맞추면 빗물에는 질소질도 있지만 용존산소율이라고 그 산소가 물방울 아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의 흙 속에 빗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산소가 팡팡 하고 스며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를 맞으면 아무래도 식물들이 대체적으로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저는 비가 올 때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비를 맞춰줍니다. 지금 시기는 복합비료, 5원소 복합비료, 지금 그런 시기가 필요합니다. 퇴비도 주고 유박도 주고 용가림 비료도 주고 한 수저씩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응애, 귤굴나방, 애벌레, 응애, 아마 또 한여름엔 칼슘, 일소 피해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씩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면 아마 식물 키우는데 재미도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테스트 중이라 저도 지금 편집 공부를 짬짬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서툰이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